가끔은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가 있다. 움직이고 싶지 않고 말도 하기 싫고 그냥 숨만 쉬고 있는 날. 그럴 때 난 내가 고장난 건 아닐까 걱정 반 두려움 반에 휩싸이곤 했다. 그러나 내가 나의 감정들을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보기 시작하면서부터 무기력도 나를 지키는 감정 중에 하나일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. 자극이 많은 세상에 너무 오래 노출되면 예민한 내 마음이 자동으로 꺼짐 모드에 들어가는 것. 어쩌면 무기력은 지금은 잠시 멈춰야 할 때라고 조용히 알려주는 감정일지도 모른다. 움직이지 않아도 나는 여전히 나이다. 그리고 그 멈춤 속에서도 나는 천천히 그리고 자라고 있다.